음, 가장 큰 거는 자기의 체면 아닐까? 내 체면. 통일교. 그러니까 나는 아니다라는 거겠지.
내가 준 적 없다.
종교인으로서 교주로서 어떻게 보면은 큰 종교단체의 장이잖아. 교주시잖아. 그러니까 그거 아닌 거를 밝히시고 자기 체면을 세우기 위해서 나오시는 것 같아.
음. 그 나와서 이제.
그리고 왜, 왜냐면 굉장히 고집스럽고 자기 애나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시거든. 근데 아마 그분은 묘하게 관재가 안 떠. 관재. 관재수라고 하지. 이게 안 떠. 묘하게. 그건 뭐겠어. 구속이나 뭐 이렇게 법적으로 제재를 아마 안 받으실 거라는 거지. 그게 신기한 거지. 크게 뭐 이렇게 준비를 하셨다고 하는데, 음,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묘하게 관재수가 없어. 그러니까 조사는 받으시겠지만 거기까지인 것 같아.
음.
총재 그 밑에 있는 분들이 당하게 되는 거지 그 총재분이 당하실 일은 아닌 것 같아. 일관되게 나는 모르세요. 그럼 뭐라고 그럴 거예요? 밑에 있는 사람이 내가 알아서 했습니다. 이래버리면 또 뭐라고 할 거냐는 거지. 신기하게 관재수가 없어. 안 보여.